I'm gonna ask my love to marry me on Christmas Day this year. I've got a plan, it's gonna be so lovely.
Bye twenty twenty-one.
On Christmas Day, my
Hello. twenty twenty-two. Yeah.
twenty 후반.
여러분.
사라라따따. 아, 야, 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엠지 세대
따라라라라라.
아니야, 요즘 이거 두둥 이렇게 한대.
같았어. 두둥 넷플릭스처럼.
두둥. 아, 자기 거 자기가 골라가기?
그래. 그리고 진짜 맞힌 사람은 모아서 커피 하나 주던가.
맞춰보기. 아니, 커피 다섯 잔. 맞춘 사람.
개빡센데? 너 요즘 돈 많냐?
아, 맞춘 사람이 커피를
코인 좀 되냐? 맞힌 사람은 내일 월요일이니까 모닝커피 한 잔 싸주자.
어. 그래. 맞춘 사람에게? 일단 까봐. 맞춘 사람에게.
어, 그러니까 맞힌 사람.
서너 개 내 건데. 나 그럼 맞춘 거다.
하나, 둘, 셋.
Guess what?
아,
아이, 오케이. 어? 지민, 아, 지민이
아!
아,
아!
거였어.
헐, 야, 이쁘다, 지민이 거.
뭔가 예쁜 지랄 금지.
느낌 왔다. 저거 내 거다.
날.
아,
야.
임선아 거잖아.
그러네. 이거
다 네 거야?
Yes!
지민 거야.
Yes!
야, 그럼 우리 아무도 못 맞힌 거네?
어.
그냥 알아서 뽑게 맞히나.
어, 야, 정말 이쁨.
우와,
어, 예쁘다.
개 이쁨.
이쁘다.
봐봐.
아, 그거 예쁘다.
유치원 아이들의 감성.
애기들 많을 것 같은데?
애기들 있는데.
뺏기지 말고.
어, 예쁘다. 예쁘다.
실물이 더 이쁘다, 이거는.
내 거 예쁘다.
완전 마음에 들어.
내 것도.
어, 너도 이쁘다.
연.
내가 말했지?
Let's go, 지니.
지니 지니 기가 지니.
귀엽다. 예쁘다.
예쁘다. 이게 원래 실물이 훨씬 예쁘네.
아, 선아, 선아답다.
Oh my god.
어마, 진짜다.
어우, 조잡스러워. 야, 나, 엠부대.
이벤트 거리 또 어떻게 송년회를.
야, 남자친구 없다고 열정을 왜 우리한테 써?
제가 또 어떻게 이벤트 거리 어떻게 송년회를 그냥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진짜, 아, 진짜. 집 잘 준비됐어, 얘들아?
자, 한 분씩 드릴게요.
잠깐만, 이번만 좀 찾아볼게.
야, 나는 그냥
그리고 지니까, 문희까.
그리고 무니까.
다시 하자.
읽어봐도 돼요, 선생님? 선생님 열어봐도 돼요?
뭐 아트
길어?
아니, 아니, 안 길어, 안 길어.
글씨체
길잖아. 뭐야?
야, 뭐야?
봐.
안 길어.
야, 한자 한자 정성이 가득해, 진짜.
이러니 오늘 우리가 늦은다 할 때 개빡치지.
야, 진짜 미안해. 야, 다음에 지민이, 야, 진짜.
야, 막힐만 했다.
등촌 십 분이면 쏘던데?
바이바이. 우리 커, 커플 케이스요.
이거 빼면 뒤지는 거야.
응. 아, 빼면, 빼면 뒤지는 거야?
케이스티파이.
아, 그거, 그거 몰랐어.
뒤지는 걸로. 우리 오고 싶어.
어, 쏘리. 셀카 누구야? 셀카 누가 들을 거야? 빨리 딱 대봐.
나 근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제 가방이요.
아, 파티예요, 파티.
아, 파리 파리.
<laughs>
눈 오는 날 특별 <laughs> 가방입니다.
아니, 구찌 싫다며.
아, 뭐 싫기는 한데.
<laughs>
그렇다고 내가 구찌가.
구찌, 구찌, 구찌 싫다고 하는 사람 가방이 구찌 구찌 하네. 왜 신발도 구찌 아니에요, 선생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음. 여러분들이 바쁘세요.
여기 번호도 제 번호로 해주시면 되세요. 저 이거, 네. 집 앞에 보시면은 쇼핑백 하나 보이실 거예요. 신발 들어있는 거.
감사합니다. 네. 음. Good. 그러네. 크로플, 크로플.
그래.
크로플 먹고?
뭘. 그 땅굴마을 마켓인가 본가.
그러네, 그러네. 우리 생각보다 얼마 안 됐네. <laughs>
그래, 무슨 진짜.
일 년 된 줄.
아, 이게
나 얼, 그 한파주의보 내렸을 때 한 번 그 캠핑 갔다 왔거든? 입 돌아가는 줄 알았어, 진짜.
그래? 근데 벌레 있을 땐 안 가네.
응.
팔십육 다시 육 번지요. 구백팔십육 다시 육 번지요.
그냥 이 랍스타 꼬리를 너무 먹고 싶었다고.
둘 다 안 먹어가지고 가지고 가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면 되지? 근데 오늘 운전을 못 하겠네. 근데 이거 진짜 배부르다, 생각보다.
많이 배불러.
그치?
나 너무 찔끔찔끔 나와가지고 뭔가 이걸로 배 차일까?
응.
이 생각했었는데.
처음에 언니한테 이 차로 꼬시려고 잘라 했어.
우와. 우와.
좋아할지 모르겠다.
부끄러운데.
내 스타일이어서 그냥 사긴 했어.
부끄럽. 생일 축하해. <laughs>
진짜 진짜 귀여워.
귀엽지?
파랑이네. 나 파랑 좋아.
아, 파란색. 주황색이랑 파란색 있었는데.
나 파랑 좋아. 네?
어.
아, 나 뭐 해 먹지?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그냥 올려져 있었거든.
엄마한테 이제 아침 갖다 달라 해야겠다. 아, 아니야, 이거 텃밭이 많다.
근데 여기에다가 뭐 빵 같은 거 올려서 먹어도 되고. 진짜 많이 온다.
아, 눈 너무 많이 온다 진짜. 여러분 안녕. 지금 네일을 안 한 지 한 달이 됐더니 벌써 이렇게 또 자랐어요. 오늘 네일을 하러 가야 돼요. 출발하도록 합시다. 다음에 올 땐 사귀고 있겠다.
아닐 수도 있지, 언니.
내년에 결혼 어때요?
아, 진짜. 급발진 아니야, 언니 그 정도면?
<laughs> 스물일곱이 제일 예쁠 나이래요.
아, 그래요? 너 어디?
네.
스물다섯 아니에요?
아니요. 스물다섯 그막 그랬어.
스스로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스물다섯은. 그럴까요?
조금 더 두껍게?
조금 더 두껍게 해야, 해야 조금만 더 두껍게.
조금만.
맞아요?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분홍이 척. 아, 입술 어떡해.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Merry Christmas! 오늘 학원 가는데 조금 예쁘게 입고 가고자 하거든요. 음. 타라. 귀엽죠? 안 세워지네. 이씨. 안 돼! 내 종아리가 너무 두껍나? 아, 됐다. 아! 야! 됐다. 이런 느낌으로 입어줬습니다. 치마 입어야 예쁠 것 같은데. 여러분 이번 연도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인가 보네요. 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They're wearing masks.
Google Christmas game.
Uh, what is it?
It no, it's a very long animation. Before it starts.
It's not the game?
Not yet. It's like introduction.
No, I'm not interested in it. <laughs>
이거 없어졌대요.
I will give you later. Take a seat.
Santa, tell me if you're really there.
But I want your broken heart. This year I got to be smart. If you wanna be.
If you wanna be No homework for today, okay?
No Okay.
있죠? 어, 만약에 내가 수영을 했어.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오케이?
Me, me, clock.
어, 좋아.
Me, 할머니.
오, 영어로, 영어로.
Grandma.
Yes.
설명을 못하는군요.
Me, Santa. Santa grandfather. Me, 하영, 하영. Reindeer.
Yes. Oh, reindeer. Good.
Luna? That sword is meant to be in my vault at Gringotts. How did you get it?
짜잔. 블랙 마요 처음 먹어봐요. 고추 마요? 블랙 알리오인가? 맛있겠다.
Trust me.
Whenever you're ready, sir.
Sir, I like her very much.
음, 음, 맛있다. 음, 장난 없네. 음, 맛있어. 이거 먹어, 앉아서. Merry Christmas. 준비를 다 마쳤는데 이번 주말에 새로 산 가디건 입었어요. 귀엽죠? 아가일 니트인데 너무 귀여워. 두께도 되게 두툼해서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롯데백화점 갔는데 세일 엄청 하는 거예요. 근데 딱 마음에 드는 거 발견해서 비싸지도 않고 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선생님들이 보유를 해드렸습니다.
얘네들은 다 되긴 된다고 했는데 그래서 다음 주부터 그러고 있을지도 몰라.
영. 뭐 어떻게 하고 있?
I go to go to ten. Which which one? Ten.
그 예린이네 반 아이들은 저희가 반 조금씩 일정은 다
To be on my
응?
괜찮나요?
Yeah, but it's not
네 시 오십 분, 네, 네 시 오십 분에 시작해서 여섯 시 사십 분에 시작.
음. 쌤, 열이랑 행 뭐가 가로고 뭐가 세로야?
나중에 알게
아, 자기야.
그리고 아마 지율이
짜잔! 어우, 커. 블루민에서 코트를 시켰거든요. 여기서 시키는 거 맨날 실패했었는데 이번엔 성공했어요. 오, 예쁜데?
아, 이거 해야겠다. 이 안에는 지오다노에서 산 니트 가디건 입었고요. 그리고 드디어 블루민에서 온 코트 이렇게 입어주고 저는 이제 친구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날씨 너무 좋죠. 원래는 차 안 갖고 오는데 차 갖고 나오길 잘했어. 도착 예정 시간 여섯 시 이 분이었는데 지금 여섯 시 오십칠 분이에요. 영화, 영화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이니까 뛰어가야 돼. 그치? 어, 쟤다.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카페에서 뭐 마실까요?
여기 있는데, 아, 나 저거 티라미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우리 시간 안 되지?
근데 십 분, 어, 십 분 남긴 했어.
저거?
카드는 키패드 안쪽에 넣어주세요. 포인트 적립하실까요?
아니야?
괜찮으세요?
<laughs> 근데 카메라 막 찍고 막 이러고 있네. 그러니까 팝콘을 팔아.
어머, 저기.
신나. 나 오랜만에 영화관이야, 진짜. 너는 아닌가 보다? 공감 안 해준다?
알바는 다 벌려고 하는 거죠.
우린 다 계획이 있으니까.
이렇게 찍어주세요. 한 번 더 찍어. 뭐야? 아, 진짜 개 똥파. 너무 배고파서 드라이브 스루 하러 왔어요. Yes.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음.
On Christmas Day this year, I've got a plan, it's gonna be so lovely. On Christmas Day, my dear.